자, 이번에는 한효주 씨가 지금 레드카펫에 도착을 했네요.
와.
네, 자 너무나도 아름다운 한효주 씨.
네.
흡입력 있는 연기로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모두 섭렵한 청순 여신인데요. 올해는 드라마 W에 출연하며 만진녀라는 수식어도 얻었습니다.
자, 오늘도 만화를 찍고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너무 아름다운 드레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아름다운 팬 서비스까지 뭐 빠지는 게 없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여배우 한효주 씨입니다.
네, 네.
네.
굉장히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블랙 드레스 같아요.
네네. 그리고 또 이렇게 약간 골드의 이런 장식 같은 게 있는데, 아, 굉장히 멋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빨리 모셔서 저희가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네.
네.
자, 언제 오시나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한효주 씨의 멋진 또 모습. 근데 사실 작년에도 저희 한효주 씨가 오셨었어요.
네,
네.
예.
맞아요.
자, 지금 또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와주셨어요.
네, 무대.
실제로 보니까 더욱더 드레스가 빛이 나는 것 같은데.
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팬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효주 씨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MAMA를 찾아주셨습니다. 자, 특별히 오늘 의상에 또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콘셉트 좀 이야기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의상도 의상인데요. 여러분들한테 좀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입술로 또 포인트를 <laughs> 줬어요. 그래서 잘 바르지도 않는 red lip을 오늘은 또 포인트로 발라봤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영화 OST도 직접 부를 만큼 음악을 굉장히 좋아.
정말 훌륭한 아티스트들이 한국에 많이 있잖아요.
네네.
네, 오늘도 너무 멋진 분들의 공연이 많다고 들었는데
한 팀만 꼽자면 어떤 팀이 좀 기대가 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BewhY 공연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BewhY 공연. 아, 랩도 굉장히 좋아하시는군요.
아,
자, 우리 한효주 씨 잠시 뒤 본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2016
Coming on stage to present the Best Male Group Award, the Total Package Duo of Park Seo-joon and HanHyoJoo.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효주입니다.
네, 제가 직접 이곳에 와보니까 정말 기대 이상인 것 같습니다. 아티스트 분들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와 객석의 크나큰 함성이 무대 뒤까지 고스란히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Are you guys having fun? 예.
Funny.
<laughs> 네, 정말 뜨겁습니다. 이 뜨거운 열기 때문에 배우분들도 이 MAMA를 다시 찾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 저희가 시상할 부문이 관객분들의 더욱더 큰 함성이 예상되는 부문이죠.
네, 저희가 정말 화려한 부분을 시상하게 됐는데요. 바로 남자 그룹상입니다. 네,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매일매일 각축전을 벌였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후보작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영상을 보니까 더욱더 결과를 예측할 수가 없는데요. 저 후보분들 중에서 딱 한 팀만 수상을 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너무 아쉽지만 이 큐브 안에는 단 한 팀의 이름만이 적혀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너무 긴장이 되니까요. 효주 씨가 발표를 해주시죠.
네, 그럴까요? 발표하겠습니다. 2016 Mnet Asian Music Award 남자 그룹상 엑소!
啊，谢谢所有的我们的更，너무너무。
네, 수상하신 엑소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계속해서 시상할 부분은 제가 정말 오늘 하루 종일 무척 궁금해하고 기대하는 여자 그룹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올해 가요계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걸그룹의 강세인데요. 방송은 물론이고 음원 차트 상위를 장기간 석권했습니다. 그래서 여자 그룹상 후보들도 남자 그룹상 후보들 못지않게 아주 치열했다고 들었는데요. 먼저 후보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정말 역시나 막강한 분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부분 시상은 하루 종일 기다리고 기다리신 박서준 씨가 하시는 게 맞겠죠?
그렇다면 정말 영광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럼 제가 뜸들이지 않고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2016 Mnet Asian Music Awards 여자 그룹상 트와이스 축하드립니다.